도아 무섭단다.
파도 소리 들려? 아빠 따라가, 아빠 따라가 빨리. 오지 말고.
춥다, 들어가자.
춥다, 가자. 열매 땄어. 아빠 줄 거야. 응, 고마워.
아빠
이건 뭘까? 이건 참돔.
감동.
참돔.
엄청 크네, 참돔.
아빠는 이거 잡아봤어.
감동.
아빠 이거 잡아봤어, 이거. 이거는 감성돔.
감동도.
아빠는 감성돔도 잡아봤어.
우와, 철갑상어. 도인아, 이게 철갑상어래. 이 친구가 철갑상어래.
철갑상어.
철갑상어야.
철갑상어.
저기 아기 철갑상어도 있네, 밑에.
여기 엄청 긴 아, 이게 뭐야? 무인기 하나 있잖아.
이거 봐.
와, 무서운가 보다. 와, 무서워.
안 무서워.
잉어네, 잉어.
그 배스. 이거는 다 외래어종이야. 이거랑 이거는 외래어종이야. 이건 얘랑 얘랑은 빨리 잡아 죽여야 돼.
잉어기, 잉어기다, 잉어기, 잉어기. 아빠 잉어, 이건 노인이 잉어, 이건 도아 잉어, 이건 할머니 잉어, 이건 할아버지 잉어.
안녕. 할아버지는. 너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철갑상어. 여기서 보니까 더 이해가
철갑상어, 철갑상어 뽀뽀한다. 아, 철갑상어 이빨이 뭐야?
뽀뽀하는 거야? 안 무서워.
사라졌다 나.
도인아, 안 무서워?
응.
도아 무섭단다.
나는 안 무서워.
도아 무섭대.
이빠라. 와, 에일리언 같다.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우와. 하품한 거야? 여기 위에 꽃게도 있어. 꽃게도 있어.
우와, 이거 봐. 감성돔도 있다, 도윤아.
고라니.
소라에서 바닷속으로 있나?
파도 소리 들려? 보자, 아빠 해줄게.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들리잖아, 이거 봐봐.
응. 도아 왜?
들리지?
엄마 물고기 잡아줄게.
나도.
있어봐.
물고기다.
잡아봐. 물고기 잡자.
잡은다.
엄마 게 잡아줄게.
개.
이거는 아플란가?
무서워.
이것 봐, 만져봐.
무서워.
밤게야, 밤게. 밤게.
방귀 만진다.
밤게.
도 일단 만져봐.
살짝 만져.
자.
놔주자 이제. 친구 안녕.
고동, 고동이다.
고동이 물고기. 엄마 물고기 한번 잡아보자.
엄마 과연 잡을 수 있을까? 내가 봤을 때 엄마 못 잡는다.
나 고동도 잡아볼까? 고동.
예!
우와! 고동을 잡아볼까?
물고기 없나?
아,
아빠가 이런 거 잘 잡는데.
잡을 수 있어.
그래.
자, 아빠가 잡아본대.
도윤아, 아빠는 바다 사나이잖아.
있어봐.
맞지? 맞지?
아빠 못 잡으면 되잖아.
아빠 여기 있는 거 다 고양이가. 우와!
아빠도 별 수 없구만.
놀아야 된다, 이거.
빨리 너 잡아. 있어봐. 잡았어. 아빠 잡았대. 만져보자. 물고기 잡았대.
깨요, 깨요, 깨요.
봐봐, 물 좀 빼자. 이것만 이거 하루 종일도 못 잡는다, 이거.
야! 이게 뭐야?
만져봐.
도아이 만져봐.
물고기 만져봐.
야! 야, 얘!
더 세게 만지면 안 돼.
<laughs>
야, 나와.
<laughs> 만져봐, 도아야.
고동! 고동! 아빠 고동 빨리 잡아!
놔줄까?
엄마 힘들게 잡았는데.
어?
어? 뿅 했다.
잡으면 아야 해. 어? 뭐야 이거?
뭐 있는데?
물고기가 들었네?
물고기 안에 들어있다. 아, 작은 물고기들이다.
봐봐.
작은 물고기들이야, 도아야.
물고기가 들었다. 두 마리나 들었다.
안에 작은 물고기들이.
우와!
도윤이 손 줘봐. 아빠 물고기 넣어줄게.
이게 뭐야?
어, 이거 살아있다.
응.
진짜 안에 있네.
이게 뭐, 골뱅이가 이게? 골뱅이 아니야?
골뱅인가?
이게 골뱅인가? 아, 골뱅이 맞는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살아있나?
여기다가
도윤아 손 줘봐. 손 이렇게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자동차 놔두고 두 손 해봐.
이렇게.
아.
물고기 들었어, 물고기. 이거 손 좀 아까처럼 해봐. 올려줄게.
무서워.
아빠 이렇게 해보세요.
아빠 뭐 잡을 거야, 아빠?
아빠 해볼까?
와, 두 마리나 있어.
이봐, 이봐, 이봐.
귀여워.
때리면 안 돼. 이제 오늘 이제 보내주자.
네.
안녕, 안녕 해, 도아. 안녕, 안녕.
아빠 내가 보내줄게. 응.
떨어지겠다. 그냥 빨리 놔주자.
빨리 보내줘.
참.
시작.
잘했어.
한 마리 더.
참.
아이고, 잘했어요.
시.
그거 돌고기래.
이게 눈으로 봐봐. 이게 보이지? 눈 떠야지 멍청아. 이거는 눈 감고 <laughs> 이거 눈 떠야지. 눈 뜨고 이걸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안에. 이 안에 뭐 보이지?
그 구멍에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 해봐봐.
구멍에 눈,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아빠 눈 봐봐. 아빠 눈. 아빠 이렇게. 아빠 이 안에 뭐 보여? 봐봐.
저 구멍 안에 뭐가 있을까, 도인아? 구멍 안을 봐.
눈 떠.
구멍을 봐봐, 도인아.
이거 보이지?
안 보여. 딴 데 보고 있어.
뭐 보이지? 이게 현미경이라는 거야. 이게 뭐 플랑크톤인가?
일로 와요, 아기들.
아마 반응을 보인다. 참돔이. 도윤아, 꽃게는 어떻게 걸어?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게 꽃게야?
아니잖아.
너무 예쁘다.
어머, 어떻게 도아한테 왔다.
아이고 너무 예쁘다.
안녕, 도아야네. 안녕, 아기가. 안녕. 안녕.
아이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도인아, 절대 때리면 안 돼. 아기 강아지, 알았지? 오, 발발 불러.
아이고 너무 너무 예쁘다. 아이고 일로 와.
어떡해.
아이고 일로 와. 아이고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람 좋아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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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기야, 니 한 2달 됐나?
아, 예쁘다.
도아야 냄새가 좋아? 차 온다. 있어봐.
엉망 이제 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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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 차 오지 마. 괜찮은 거래, 괜찮아.
미안해.
아가야 냄새 난다. 진짜. 얘가 낳은 애예요? 아니. 아. 맞지? 사람을 좋아하는 거 맞지?
뭉이네, 뭉이.
오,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야! 시기야. 자, 가라.
너무 많이 만지면 몸살이 날 때.
가자. 아빠 따라가, 아빠 따라가, 빨리. 오지 말고. 야! <laughs>
데리고 가서 키우고 싶지?
야, 야! 미련을 못 버린다.
좋아, 가자. 저런 강아지 키우면 남편이 아마 돈 좋아보다 좋아할걸.